유명 호텔에 왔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돈을 많이 벌었어요. 이번에 다른 사람들 다 못 벌 때 돈을 벌었습니다. 이게 에코프로 같은 거 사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지금도 돈 못 벌잖아. 결국 주식은 수익이에요. 장기로 간다, 간다. 지금 현재 수익 난 사람이 수익인 거고 그 돈으로 사면 그만인 거예요. 근데 주식은 타이밍하고 현재 주가 차트를 쫙 봤을 때 저점에 있는지 봐보세요. 에코프로는 아닙니다. 엘앤에프 아니에요. 근데 단타각이에요. 엘앤에프, 에코프로 이런 것들 안 올라간다는 게 아니고 나중에 쳐 올리면 막 좋은 뉴스 터지면서 할 때 그때 급나갑니다. 유상증자, 엘앤에프는 나중에 유상증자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양극재는 돈 안 돼요. 앞으로도 시장이 활성화된다고 해도 양극재는 돈 안 돼. 분리막은 모르겠고 동박도 유망주긴 하지만 동박보다는 막 다른 거 있어요. 4대 소재 중에 제대로 봐야 돼요. 엔켐도 지금 많이 올라서 조정이다. 못 간다. 시장 자금이 올해 말까지는 한쪽으로 편중되거나 이러는 경향이 커서 지금 그 자금이 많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주식은 타이밍과 가격대 매수, 내가 원하는 가격에 매수 타점이 오지 않으면 굳이 살 필요 없어요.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많은 주식이 있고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주식이 있는데 뭐하러 그렇게, 지금도 바닥에 있는 주식 중에서 엄청나게 올라갈 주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켐은 아니다. 지금은 절대 아니다. 내가 삼성 SDI 추천했는데 많이 올라갔는데 이수스페셜도 아니다. 바닥으로 안 떨어지네 이수는. 그럼 안 사면 되는 거야. 매수 타점이 아니니까 내버려 두면 되고 다른 거 많아요. 앞으로는 AI 반도체, 2차전지 다 같이 갈 거고 2차전지 중에서도 3, 4배 올라간 주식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순환매 형식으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내년에 V자 반등 일어날 가능성이 커. 2차전지. 올해도 또 터져, 또 터져. 종목들 중에 잘 보셔야 돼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많으면 10배 올라가 주시길 말씀드리겠습니다.